내어놔라!
내야!
내어놔라!
내어놔라. 시작. 내야!
내어놔라!
내야!
내어놔라!
퀴즈 하면 스타트 합니다. 퀴즈!
스타트!
오메, 영어 발음도 좋구만. 다시 퀴즈!
스타트!
아이고, 좋네. 오늘은 봄이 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뭐가 있을까요? 누가 꽃 했어요? 어유, 그렇지, 꽃. 봄꽃 퀴즈를 한번 내볼까요? 봄에 생각나는 퀴즈. 꽃. 꽃 뭐가 있을까요? 봄꽃 뭐가 있을까요?
개나리.
개나리, 그렇지. 또. 목련, 또. 봄에 피는 꽃. 어르신. 어? 진달래. 또. 어르신. 봄에 피는 꽃. 또. 동백꽃, 또. 찔레꽃. 찔레꽃도 봄에 펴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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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에 피는 꽃. 그게 다요? <laughs> 어르신 뭐요?
개나리.
개나리. 개나리 나왔어요. 또. 됐어. 진달래. 그렇죠. 이런 꽃이 있어요. 근데 여기 지금 여기 답이 나왔어요. 문제 한번 들어갑니다. 귀를 쫑긋 세우고 맞춰주세요. 아시는 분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아이고, 이거 한 번 더. 하나, 둘, 셋. 아, 갑니다. 첫 번째 문제. 첫 번째 문제. 우리나라 토박이 식물이래요. 토박이 식물이고 양지 바른 곳에 피며 생명력이 아주 강하대요. 생명력이 아주 강하대요. 그래서 그리고 꽃의 끝이가 네 갈래로 됐대요. 네 갈래로, 네 갈래로 이렇게 됐대요. 그 다음에 별 모양의 통꽃이래요. 무슨 꽃일까요? <laughs> 땡! 땡! 진달래 땡! 어르신, 에? 개나리꽃? 박수 한번 주세요. 와! 첫 번째는 연습 게임입니다. 박수! <laughs> 연습 게임인데. 갑니다. 개나리 꽃이래요. 두 번째 문제. 가지 끝에 달린 눈에서 피는 꽃이래요. 가지 끝에서 달린 눈에서 피는 꽃. 우리나라에서 아주 흔히 볼 수 있는 꽃이래요. 주로 찬꽃이라고 불린대요. 찬꽃. 찬꽃이라고 불리, 에?
진달래.
뭐라고요?
진달래.
무궁화 한다고요? <laughs> 진달래 정답! 박수 한번 주세요. 와, 어르신 다리 하나를 탁 꼬시면서 진달래 그러시네. 박수 한번 주세요. 와. 다음 갑니다. 보통 4월이면 절정을 이룬대요. 이 꽃이 절정을 이룬대요. 그 다음에 이 꽃은 한순간 활짝 피고 금방 확 지는 꽃이래요.
그리고 이거는 꽃잎 하나하나 분리돼서 갈래꽃이래요. 분리된 갈래꽃이래요. 그 다음에 꽃이 질 때는 꽃잎이 하나하나 꽃, 눈꽃처럼 날리는 이 꽃은 무엇일까요?
나팔꽃! 진달래.
나팔꽃? 어르신 나팔꽃? 땡! 어? 뭐야, 어르신? 뭐야? 벚꽃? 네. 어떡하냐? 어떡하냐? 아유, 어르신. 정답! 박수 한번 주세요. 어르신 아까 연습 문제 틀리더니. 선생님 무슨 진달래예요? <laughs> 진달래 아니요. 잘 맞히시는데. 다음. 다음. 어르신 너무 잘 맞히시는데 지금? 다른 봄꽃보다, 하실 분들은 수답하시고, 다른 봄꽃보다 일찍 꽃을 피워 가장 먼저 봄 소식을 전해주는 꽃이래요. 그 다음에 일찍 핀다 해서 조매라고도 하고요. 추운 날씨에 핀다고 해서 동매라고도 하고요. 눈 속에 핀다고 해서 설중매라고도 한답니다. 주로 남부지방에서 피는 이 꽃은?
목련.
어르신 뭐라고요?
목련.
목련?
네.
아, 어떡하냐. 땡! 정답. <laughs> 어르신 뭐라고 그랬어요? <laughs> 매화, 매화. 박수! 야, 우리 교수님은 꼭 맞춘다니까? 아이고, 우리 단성의 브레인. 갑니다. 다음. 잘하시는데? 요거는 모를 거야. 요거는 모를 거야. 봄에 물가나 습지에서 자라며 물이 많은 환경을 좋아한대요. 물이 많아야 좋아한대요. 주로 연못이나 강가에서 자라는 것이 특징이래. 특징이래요. 그다음에 노란색 꽃잎과 두꺼운 ip사귀를 가지고 있는 이것은 무슨 꽃일까요? 무슨 꽃이? 어? 어? 연꽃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다. 땡! 연꽃은 봄에 안 피지 않아요? 꽃이 작아요. 꽃이 노란색이에요. 물과 습지를 좋아하고 주로 연못이나 강가에 자라는 것이 특징이고 노란색 꽃잎하고 두꺼운 ip사귀를 가지고 있는 이거 무슨 꽃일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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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힌트 드릴게요. 힌트 드릴게요. 잘 들으세요. 노란색 꽃잎과 두꺼운 ip사귀를 가지고 있으면서 제주도에 많은 꽃입니다. 제주도에 많은 무슨, 제주도에 무슨 꽃이 많아요? 어? 제주도에. 제주도. 어? 정답! <laughs> 아이고, 어떻게 아셨슈? 박수 한번 주세요. <laughs> 어?
제주도에서 나온단 말이에요. 제주도에서 많이 나와요.
아, 거기서 일찍 오셨구나. 아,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제주도는 길에도 하얀 꽃.
나무에 핀 연꽃이라는 뜻이 있대요. 그 다음에 새하얀 꽃잎이 물에 뜬 모양이 마치 흰 보석 진주를 닮았다고 합니다. 가지는 굵고요. 털이 없고 많이 갈라지는 이 꽃은 무슨 꽃일까요? 꽃이 커. 꽃이 커요.
나팔
봄의 꽃, 봄에 꽃이 큰 꽃. 큰 꽃, 나무, 가지가 굵고 큰 꽃.
나팔꽃.
흰색. 나무.
목련.
<laughs> 아니, 맞히신 분은 하지 말라 그러니까. 정답! 나이스! <laughs> 잘하셨어요. 다음 두 문제 남았어요. 두 문제 남았어요. 갑니다. 우리 어르신들이 이 문제 할 때는 정말 너무 집중력이 좋으시. 아니, 여기도 하나 맞히시면 안 될까요? <laughs> 한번 갈게요. 꽃말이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이래요. 너무 이쁘다. 슬프다. 자기의 자만심, 자존심, 기대 이런 뜻이 있고요. 알뿌리로 되어 있대요. 그게 특징이래요. 이 꽃의 비늘줄기로 부스럼이나 악창을 치료하는 데 썼다고 합니다. 이 꽃은 무슨 꽃일까요? 세 글자. 조용해졌다. <laughs> 조용해졌다. 조용해졌다. 조용해졌다.
정답.
정답. 정답. 어르신, 어르신, 어르신.
무궁화.
어? 무궁화 꽃? 우리 어르신 한결 같으셔. <laughs> 아까부터 계속 무궁화 꽃이야. <laughs> 어르신 뭐라고요?
수선화?
수선화? 정답! <laughs> 박수 한번 쳐주세요.
무궁화꽃이야.
야, 이제 이동하면서 컨닝을 해주시네. <laughs> 아주 좋으세요. 다음 마지막 문제입니다. 야, 이거 어르신들 맞으실 것 같아요. 맞추신 분들은 잠깐 스톱. 못 맞추시고.
아, 뭐,
백발의 모습을 닮은 꽃이래요. 사랑의 배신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대요. 고개를 숙이는 모습 때문에 청순한 소녀의 마음을 연상시키는 이 꽃은 무엇일까요? 아까 나왔는데 이쪽에서.
장미꽃.
무슨 꽃일까요? <laughs> 어?
할미꽃.
어?
할미꽃.
<laughs> 어르신 제 입 보고 알았어요? <laughs> 어쨌거나 정답 박수 한번 주세요. <laughs> 나 어르신 너무 웃겨. 어르신 너무 솔직한 거야. <laughs> 아유, 문제 끝. 아유, 어르신.